우리 가지가 오늘 아파트 외벽 청소하는 거 보고서는 그때부터 놀랬는지 계속 이렇게 밖에만 쳐다보고 긴장한 표정으로 계속 밖에만 쳐다봐요. 잠자는 거 외에는. 가지야 괜찮아. 할미가 쓰담쓰담 해줘도 소용이 없어요. 여기서도 밖에 쳐다보고 할미방 가서도 밖에 쳐다보고 창문 있는 곳마다 다 봤으니까 그 밧줄 같은 게 두 줄, 두 줄씩 흔들리면서 사람이 거기 매달려서 흔들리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물총 같은 거 쏘면서 이러면서 하는 걸 봐가지고 놀랬나 봐요. 집에 외부인이 오셨다가 가는 거는 아무런 반응이 없는데 밖에서 이제 그 작업하느라고 소리도 나고 물총 쏘는 소리도 나고 물방울도 창문에 탁탁탁 다 튀겨 있고 사람 흔들거리면서 무장하고 그게 좀 두려웠나 봐요. 가지 쉼표하고 있어. 걱정하지 말고. 아, 어떡하냐. 가지 쉼표하고 있어. 할미 설거지하고 올게. 쉼표 뿅. 우리 가지가 지금 졸린데도 밖에 쳐다보느라고 아직까지도 신경이 쓰이나 봐요. 그래서 눈 뜨면 밖에 쳐다보고 또 감았다 눈 뜨면 밖에 쳐다보고. 오늘은 아예 다른 거 해달라고 하지를 않네요. 밖에 신경 쓰느라고. 이러니 그 밖에 살았을 때 얼마나 긴장하고 살았을 거야. 여태 눈 뜨고 있다가 할미가 말하니까 눈 감고 듣고 있어요, 지금. 가지 자.
계속 그렇게 눈 감고 자. 오늘 낮잠도 제대로 못 잤어. 그냥 왔다 갔다 신경 쓰느라고. 가지 잘 자자. 뿅. 정말 할미가 자라고 뿅 하니까 바로 눈 떠갖고 또 밖에 쳐다보고 있어요. 아주 눈도 동그랗게 뜨고서는 가지야 별거 아니야. 응? 그거 다 지나갔어. 신경 쓰지 마. 알았지? 마음 편하게 자. 지금 가지 잘 시간이야. 가지 쉼표해. 옳지. 옳지. 우리 가지씨 저녁잠 자고
아빠도 나처럼 외로웠을까?
지금 맘만 먹고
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
캐피일에서 달리진 않고 밖에만 <laughs> 쳐다보고 있었어요.
나 아빠 살아있다 믿으면서도 죽었을 수도 있겠다 생각했다. 살아있다. 어디 있을 거다. 그렇게 믿으면서도 나도 너무 힘드니까. 미안해. 아빠 미안해.
지금 이쪽 창문도 다 아까 그거 청소하는 거를 봐가지고 가지가. 가지야, 거기 지금 안 돼. 밤이라서 못 들어가. 가지야? 아, 그게 낮에 본 거를 하루 종일 신경을 쓰네. 가장 오랫동안 본 곳이 여기 가지방하고 부엌 창문 쪽. 그리고 여기 그러니까 창문 있는 쪽은 다 본 거예요. 할미방만 빼고 베란다까지 다 여기 있는 베란다까지. <laughs> 치워야 되겠다. 또 밤에 시끄러. 아이고 잘하네 우리 가지. 지금 신나게 놀아. 할미가 치워줄게. 옳지. 아이고 잘하네.
<laughs> 어디까지 갔나 보자. 어디 있어? 나왔어? 할미가 볼까? 어딨나 보자. 아이고, 여기 뭐 전구공도 있고 탁구공도 있고. <laughs> 야, 저기다 공 두 개나 갖다 놨어. 할미가 이따가 꺼내야 되겠다. 잘 다녀오셔. 화장실. <laughs> 잘 다녀오셔. 뿅. 잘 다녀왔어? <laughs> 꼬리. 옳지. 맘마 맛있게 드셔. 맛있게 먹어. 응. 쉼표. 맘마 먹었으니까 이제 자야 되나? 가지? 졸리면 할미한테 말해. 방에 들어가고 싶으면. 가지 쉼표. 뿅. <laughs> 이제 졸렸구나.
어떻게 방에 들어가서 잘까? 어떻게 여기서 좀 자다가 가야 되나? 일단 가지가 이리 올라왔으니까 여기서 좀 재우고 일어나면 들어가는 걸로 해야 되겠어요. 가지 그럼 여기서 자. 할미 불 다 꺼줄게. 할미 불 끄고 올게. 뿅. 가지야 눈 감고 자. 응. 지금 졸다가 가지 자니? 그랬더니 자세 요렇게 동그랗게 바꿔주면서 눈을 떴어요. 옳지. 에이, 또 뜨네. 가지 눈 감고 자. 할미 옆에 있을게. 가지 잘 자. 튀김 여러분들도 오늘 즐겁게 보내셨나요? 주말 행복한 시간 되시고 굿밤 되십시오. 우리 가지 오늘 밤에 잘 잘 거예요. <laughs> 낮에는 좀 그 밖에 신경 쓰느라고 긴장했던 것 같은데 괜찮아지겠죠. 가지 잘 자자. 뿅. 가지가 자다 깨서 할미랑 같이 자자고 방에 가서 자자고 안고 들어왔어요. 안고 들어왔는데도 싫단 소리 안 하고 그냥 와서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네요.
좀 전에 비닐 쿵 해가지고 쓰담 토닥 해줬더니 지금도 골골골 골골송을 부르고 있어요.
가지 잘 자. 할미 불 꺼줄게. 가지 잘 자자. 할미도 잘 자고 가지도 잘 자고 튀김 여러분들도 굿밤 되십시오. 뿅.